예, 현재 여기는 도쿄역이고 금방 나리타 공원에서 저렴한 버스 이용해가지고 도착을 했습니다. 우선은 도쿄 메트로 패스 그거 교환을 하고 숙소까지 가서 체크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좋은데 생각보다 복잡해가지고 좀 찾기가 어려운데 마루노우치 라인 이쪽 따라가면 된다고 합니다. 이 표시가 있는 걸 찾으면 돼요. 그리고 참고로 저는 72시간짜리를 구매를 했거든요. 처음 이용했을 때 그 시간으로 72시간을 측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현재 7시 11분이니까 그러니까 오후 7시부터 72시간이 카운팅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돌아가실 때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숙소 근처 역으로 도착을 했는데 굉장히 무서운 동네네. 오늘 불금이라 그런가 사람들이 아주 많네요. 예, 제가 4일 동안 묵을 숙소 컴포트 호텔 칸다점 여기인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은 뭘 맛집인가? 어휴. 드디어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체크인은 <laughs> 여전히 일본어가 잘 안 돼서 좀 어렵긴 했는데 어쨌든 잘 해냈고, 이제 이런 상태의 비즈니스 호텔이에요. 방을 잠깐 좀 보여드리면은 그냥 화장실 굉장히 아담한 화장실이고, 그리고 퀸 사이즈 정도의 침대 하나 있네요. 에어컨 있고 TV 그냥 옛날 TV 하나 있고 냉장고 안쪽에 있고, 좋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이번에 바깥 view는 <laughs> 옆 동네 view? 옆 동네 건물에서 보이는 view네요. 아무튼 간에 일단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 초이스 호텔이라는 어플을 이용을 해서 이제 예매를 했고요. 초이스 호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용법은 제가 따로 쇼츠로 만들어서 올릴 예정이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오늘이 이제 제 일정이 이제 금요일에서 월요일인데, 호텔 가격이 가장 비싼 날이 이제 뭐 토요일에서 일요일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날인데, 이제 그거와 상관없이 그냥 1박에 한 8만원에서 9만원대? 뭐 싸게는 7만원도 가능은 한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초이스 호텔이라는 곳에서 포인트를 구매를 하면은 이제 그 포인트로 이제 숙박권을 이제 예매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40% 할인을 받아가지고 25,200 포인트를 구매를 했고, 이제 1박에 8,000 포인트, 그러니까 뭐 계산하면 8만 얼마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많게는 50%도 할인을 한다고 하는데, 이제 이 할인하는 이벤트가 하는 날이 있고 안 하는 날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언제 하는 건지는 자세히는 모르겠지만은 뭐 수시로 들어가면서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참, 그리고 이제 얘기를 안 했던 게, 이게 심지어 호텔에서 조식을 또 포함해서 주는 거기 때문에 나름 진짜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조식 포함해서 8만원대? 괜찮은 것 같아. 일단 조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티켓을 이제 받아다가 아침에 넣어서 이제 사용하면 되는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7시 45분짜리를 가져왔어요. 그러면은 이제 오늘 제대로 된 밥을 못 먹었으니까 밥 먹으러 일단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줄 서 있네. 아, 이거 숙소에서 음료수 레몬물이랑 아이스티 있다고 해가지고 아이스티로 했는데 이거 달콤한 맛 하나도 없는 아이스티네. <laughs> 홍차예요, 홍차. 홍차인데 단맛이 안 나는. 그래도 공짜인데 좋지 뭐. 이제 다시 역으로 갈 건데 역 근처에도 맛집이 많다고 들어가지고 그쪽에서 오늘 저녁을 먹을 거고, 그리고 오늘은 좀 많이 늦어가지고 어디 막 돌아다니지 못할 것 같고 밥 먹고 갈 수 있으면 아키하바라까지 한번 가보고 싶은데요. 오늘 일정이 조금 꼬이긴 했어. 비행기도 좀 늦게 오고. 전철역 밑에 가게가 있네. 나로선 도저히 못 돌아갈 것 같아. 뭔가 대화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가는 데는 1인석이 있어가지고 일단 거기로 가는 겁니다. 메뉴를 한번 볼까? 이걸로 할 것 같습니다. 하도 고민하니까 <laughs> 한국어 메뉴 줬어요. 생맥주 먼저 나왔어요.
プレミアム牛タンセットですね。はい。
고기인 것 같은데. 소스는 여기서 이제 준비를 했고 이제 고기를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맛있게 먹고 나왔고 저렴하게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퀄리티도 좋고 맛도 있었어요. 제가 자주 보는 유튜버가 갔던 곳인데 도쿄 일정 짜려고 할 때 그 영상이 올라왔단 말이에요. 근데 저게 아마 이번 달까지 하고 한 달 정도 휴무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이 올라올 때쯤이면은 저기는 아마 휴무거나 일을 안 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앉았던 것이 그 유튜버가 앉았던 그 자리라고 하네요. 또 이런 우연이. 일단은 아키하바라가 지금 한 정거장인데 물론 패스가 있지만은 그냥 소화시킬 겸 걷고 있습니다. 한 7분 거리라 그래가지고 충분히 그냥 걸어도 될 것 같아요. 날씨도 그냥 선선하고 지금 가디건 입고 있는데 그냥 적당한 정도? 여기 슈퍼 있다. 이따가 한번 둘러갔다 가야겠네. 개인적으로 여기 일본에 오시면은 편의점보다는 이런 마트를 들어가시는 걸 추천해요. 훨씬 저렴하고 맛도 있고 종류도 많고.
아키하바라 역에 왔고요. 딱히 여기서 뭘 할 건 아니고 그냥 구경하려고 왔어요. 메이도리밍 앞에 있고 예전에 갔었는데 여기가 제일 좋더라고요. 처음 가실 분은 여기 추천드리고 그냥 구경하다가 재밌는 거 있으면 찍어보겠습니다. 뭐가 없어서 그냥 맥도날드 왔습니다. 메론소다랑 고구마 파이 하나 시켰습니다. 가격은 메론소다가 380엔, 이제 고구마 파이가 200엔. 굉장히 부스러기가 많이 나는데 부스러기 너무 많이 나온다. 메론소다는 환타인데 환타 메론소다가 딴 거에 비해 덜 시큼한? 그래도 코카콜라 회사에서 만든 거라 그런지 위에는 아이스크림입니다. 메론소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지금 숙소 들어가서 내일 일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7시 10분. 조식 먹으러 가야죠. 이제 조식을 다 먹고 오모테산도로 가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내일까지 이제 아이앱에서 팝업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오모테산도로 가고 있는데 사실은 어제 가고 싶었는데 어제는 비행기 때문에 늦게 도착해서 못 갔고 지금에서나 가네요. 일단은 오모테산도로 가고 거기서 다시 또 카메라를 켜보겠습니다. 네.
이제 다음 코스 요코야마 가서 라멘 먹으러 가겠습니다. 예전에 도전했다가 못 먹은 거여가지고 이번에 꼭 먹고 싶어요. 제발 문 안 닫았으면 좋겠다. 요코하마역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참 나도 라멘 하나 때문에 요코하마까지 올 줄이야. 내가 생각해도 미친 것 같네. 여기입니다. 요시무라야 총봉산. 이에케 라면이 처음으로 만들어진 곳. 아마 줄은 여기가 아니라 더 뒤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저기가 끝이 아니라 줄 서실 거면 이쪽 끝으로 가셔야 됩니다. 가보죠. 맨 뒤로 왔습니다. 옆에 고등학교에서 야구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일본 사람 비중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줄 서는 동안. 1시간 정도 기다린 것 같은데 이동하고 있어요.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 생각보다 덜 짜고 충분히 먹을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파채가 초장 베이스? 우리나라 진짜 파절임 그거랑 거의 흡사합니다. 이게 완전 그거 같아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김치 대신에 먹어도 좋을 것 같고, 느끼한 거 못 드시는 분들은 무조건 시키시는 걸로. 요코하마 시내도 번화가가 잘 돼 있네요. 좀 있으면 할로윈이어서 오늘인가? 요코하마에 왔으니까 겸사겸사 가마쿠라도 왔습니다. 현재 시간 4시 정도고요. 날씨가 많이 졌는데 상점가가 문 열었을까 모르겠네. 저기 유명한 가마치도 가마쿠라 도리? 무슨 도리인가? 그거도 있네요. 그냥 정처 없이 앞으로 갔는데 이런 멋진 궁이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많네. 이 동네 사람들은 다 여기서 오나? 관광객들이 이렇게 많지? 대충 그냥 신사인 것 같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겠습니다. 돌아가고 좀 쉬었다가 저녁 먹으러 가겠습니다. 이제 한 8시까지 쉬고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는 곳은 그 강남에 맛집으로 유명한 돈카츠 하지메? 아무튼 니혼바시점인데 돈카츠는 저번에 먹어봤기 때문에 맛있는 거 알고 있는데 거기 또 이제 시그니처 메뉴 에비텐? 그 새우튀김 덮밥이 있어요. 그게 하나에 거의 3만원 돈인데 여기 니혼바시점에서만 팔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먹을 수 있으면은 먹고 뭐 솔드 아웃 됐다 그러면은 그냥 가츠동 먹는 걸로 해서 들어가려고 합니다. 다행히 줄이 없는데도 먹고 갈 수 있다고 하네요. 이거 생각보다 인기 많이 없어졌네? 이상하네. 너무 늦은 시간이라 그런가? 9시 마감인데 8시 10분에 왔거든요. 뭔 일 생겼나? 분점은 아까 줄 서 있던데. 자, 여기가 좋은 게 제빙기가 있다. 안 죽어, 안 죽어. 자, 노미 마쇼. 이거 한 잔 마시고 자야겠다. 자, 3일차 점심입니다. 어저께 그거 마시고 늦게 일어나가지고 조식도 못 먹고 현재 여기는 캣스트리트고요. 하라주쿠에 있는 친한 형이 LP 좀 부탁하셔가지고 그거 구매하러 가고 있습니다. 역시 하라주쿠는 굉장히 번화가다. <laughs> 외국인도 많고 뭐 저기 골목골목에 쇼핑몰도 많고. 이치란 라멘은 여전히 사람이 많네요. 한 번쯤은 먹어볼 만하긴 해요. 그리고 아이들이 할로윈이어서 그런지 다들 코스튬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른들도 같이 하고. 여기 3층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써있네요. 일단 갔던 데는 작은 곳이고 없다고 해가지고 좀 더 큰 데로 가보려고 합니다. 타워 레코드라고 하는데 이 정도면 있을 것 같은데. 멀리서 보이는 타워 레코드. 건물 자체가 다 레코드겠지? 좋아, 느낌이 좋아. 가만히 있어보자. 마츠다 세이코는 어디에 있을까요? 3층인 것 같은데? 있어야만 해. 있어야만 해. LP, LP. CD가 아니라 LP. 오래된 가수라서 있을라나? 포토카드는 있네. 길 가다 만났습니다. 일본 최초의 맘스터치. 여기 예전에 엄청 줄 섰다던데. 꽤나 유명했다는. 지금은 줄은 안 서네요. 르세라핌이네. 어쨌든 간에 다른 레코드샵 가고 있는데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옛날 거라. 이제 여기가 그 유명한 시부야 크로스 뭐 교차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저기 스타벅스에서 보시는 게 가장 예쁘다고 합니다. 여기는 꼭 한번 와보시길. 여기는 뭔가 중고 같기도 하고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아무데도 없어가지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신주쿠예요.
맞아요. 이제 어둠이 내린 하라주쿠입니다. 오모테산도인가? 지금 숙소에서 9시까지 쉬다가 이제 나왔거든요. 저녁 먹으려고. 비가 와서 밖에 나오기 싫었는데 온 김에 그래도 장어덮밥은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가성비 맛점 우나토토로 가고 있는데 제일 가까운 데가 우에노 있어서 우에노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에노 스테이션 여기도 나름 엄청 번화가죠? 나름? 근데 여기가 약간 유흥가도 좀 섞여 있어가지고 막 그렇게 위험하진 않은데 그냥 호객행위가 좀 있어요. 낮에 오면 더 괜찮습니다. 여기가 원래 직장인들 한잔 하러 오는 데여가지고 대부분이 한 10시에 다 끝납니다. 지금 가는데도 한 10시에 끝난다고 돼 있는데 지금 9시 20분인데 먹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거든요. 가보는 겁니다. 일단 원래 사람도 좀 줄이 있고 그런데 일단 잘 모르겠어요. 지금 저기 우나토토라고 써있는데 저기거든요. 일단 저는 1580엔짜리 하나랑 이제 여기 220엔 국이랑 김치 이렇게 시켜봤습니다. 김치인데 이거 0. <laughs> 비가 오고 이제 뭐 늦어가지고 사람이 없어서 금방 먹고 나왔네요. 예전엔 줄 엄청 길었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먹으러 가는 건 아닌데 이제 여기 유명한 꼬치집 하나 있거든요. 백종원 선생님이 왔다 갔던 거기 잠깐 보여드리고 저는 다시 숙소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손님이 별로 없네. 일요일이라 그런가? 금요일에는 손님 진짜 많았거든요. 오늘은 배가 불러서 못 먹겠지만은 다음에 한번 오는 걸로.